여러분, 저는 지금 다낭에 왔습니다. 좀 신나 보이지 않아요? 신난 거 맞습니다. 다낭에 왔거든요. 오랜만에 다낭에 왔고, 제가 다낭에는 한 몇 번 왔었는데 어, 이렇게 놀러 나가는 건 몇 번 많이 없었어요. 맨날 비행하고 나면 피곤해서 그냥 자느라 바빠서. 근데 바나힐을 갈 건데 혼자 가서 조금 혼자 가서 심심할 것 같아요. 카메라 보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혼자 막 걸어다니면서 막 사람들 지나다니는데, 특히 뭐 베트남 사람이면 모르겠지만 다낭에는 한국 사람 진짜 많잖아요. <laughs> 어떤 여자가 카메라 들고 막 한국말 하고 있어. 베트남 안에서, 다낭에서. <laughs> 택시로 보니까 택시가 훨씬 싸요. 왕복으로 해도 훨씬 더 쌉니다. 아저씨 십 분 뒤에 온다. 아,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아, 그리고 제가 어제 큐 앤 에이를 찍었었어요. 카페에서 큐 앤 에이를 찍었었는데 평일이라서 사람이 없을 줄 알았는데 사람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녹화를 다 했는데 카페가 너무 시끄럽다 보니까 제 소리가 안 들리는 거예요. 안 그래도 제 목소리가 조금 약간 조곤조곤 하잖아요. 그래도 조근조근한데 이 그 시끄러운 카페에 있다 보니까 제 목소리가 다 묻혀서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월-, 어제 원래 편집을 해-, 해서 업로드를 하려고 했는데 못하게 됐어요. <laughs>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많이 홍보해주세요. 저는 제 영상이 되게 재미없을 줄 알고 약간 조금 의기소침해져 있었는데 주위에 지인분들이 재밌다고 하셔가지고 어, 나도 뭔가 이제 편집에 익숙해지는 건가 생각이 들면서 모르겠어요. 맨날 가고 싶었거든요. 그 뭐지? 다리, 그 다리 새로 만든 다리 중에서 막 손 이렇게 돼, 손 이렇게 돼 있어서 그 다리 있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너무너무 보고 싶었거든요. 가보고 싶었고, 싶었고 사진 찍고 싶었고 그랬는데 이렇게 가게 돼서 너무너무 좋아요. 비록 혼자 가긴 하지만. ba mươi lăm phút
Yes, bốn mươi lăm phút. Bạn học tiếng Việt ở đâu?
유튜브. 그랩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그랩이 안 돼서 바토라는 어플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십만 이천 동, 한국 돈 하면 만 원. 그 택시 어플을 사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여기서도 케이블카 티켓을 살 수 있나 봐요. 지금 가는 길에 멈춰가지고. Anh ơi, bao nhiêu ạ? năm trăm.
Bảy trăm.
bảy trăm hả?
Như nhau hết.
Give me seven hundred one person ticket.
Yeah.
Cô.
Nơi Hàn Quốc?
Nè.
Yeah.
Hai trăm.
Dạ.
Ba trăm. Cảm ơn.
Dạ. Cảm ơn chị.
Ô. <laughs>
<laughs> 신기하다.
Yes.
가는 길에 들려서 티켓을 샀어요. 가격 똑같대요. 칠십만 동? 인터넷에서 봤던 거 그 가격이에요. 도착했어요. 온 것 같아. 한국인 진짜 많고요. 혼자 와서 너무 민망해. 사진 찍어줄 사람도 없고. 어, 대부분 가족? 가족이랑 커플 단위로 많이 왔고요. 혼자 온 사람은 저밖에 없어요. 혼자 온 사람 저밖에 없어요. 민망해. 괜찮아.
나도 누가 나 사진 찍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너무 예쁜데.
날씨 진짜 좋고요. <laughs> 너무 예뻐. 아, 어떡해.
저는 이제 숙소 갑니다. 택시 아저씨가 저 아까 내릴 때 다 구경 끝나고 자기한테 전화하라고 번호를 줬거든요. 그래서 아까랑 같은 택시 타고 드디어 이제 숙소 갑니다. 계속 걸었더니 좀 힘드네요. 어쨌든 다낭, 바나힐 완전 강추합니다. 강추. 바이바이.